오, 이런 식으로 이런 걸 다 해나가 다시 복원하고 해놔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강원감영이에요. 강원감영. 그러니까 강원도, 옛날에 강원도 도지사. <laughs> 지금은 춘천이죠, 춘천? 오, 네, 여기 옛날에 원주였어, 원주. 원주가 춘천보다 컸다는 소리죠. 아, 여기 저희 써있는 저 선화당이라 써있는 거 있잖아요, 저거. 저거는 최귀화 대통령 글씨래요. 최귀화 대통령 글씨. 원주 박물관 갔더니 그렇게 써있더라고. 와, 500년 동안 강원도 행정중심지였던 감영의 중심 건물. 이야. 오, 수정파크 대중탕이 보이네. <laughs> 저 사람이 지키는 줄 알았어. 그러니까 원래 이제 뒤쪽에는 사택이죠, 사택. 그리고 객사도 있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는 뭐만 해놨나? 이렇게. 오, 여기 물이 들어있네, 속에. 물이 들어가지고, 어떻게, 저기, 저 한번 가볼까요? 우와. 뭐야? 원래 저 뒤쪽으로도 이제 더, 저 PC방이라고 써있는 데 있잖아요. 거기까지 다 있었던 거였겠죠, 옛날에. 근데 지금 이제 여기만, 매입을 해서 복원을 한 거겠죠? 아, 저기 동상은 또 누구 동상일까? 한번 보죠. 가서 있다가. 영주관이네. 신선이 산다는 영주산에서 따온 이름이래요. 정선군수로 부임한 오황묵이야, 오횡묵이야? 오횡묵이네. 오횡묵이 남긴 정선 충세록에 편액을 달았다라고 써있네요. 오, 여기, <laughs> 어이구, 어떻게 여기 물이 이렇게 났을까? 그래, 여기다 이렇게 연못 해놓고, 좋네요. 이게 뭐야? 달 구경인가? <laughs> 원주 출신으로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여성 시인이고 여행가, 남장을 하고 금강산으로 향하는, <laughs> 대단하신 분이었네. 이분 김금원. 이야, 김금원이라는 분이 계셨네.
아이고, 볼까요? 아. 오, 여기 원주시내 한가운데 있고요. 오, 도심 한가운데 있네요. 저 번화가가 저쪽이니까. 이야, 재미있네. 아, 자료를 좀만 더 잘 볼 수 있게 저 안에까지 좀 잘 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네요. 좋습니다. 아, 비 오는 날 이렇게 고즈넉하게 보니까 좋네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